여기 섹시하지 않은 스트리머 가 있다.
하참나! 난 섹시해.
섹시한 장례식도 이미 치른 오래다.
아 진짜 미쳤나봐.
그 시절 무려 1972년.
아 그만해. 너 누구냐?
여기 탁 임시모 신이 있다.
하하하하.
시발.
여러분들은 단 한 번도 러끼가 섹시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까?
이거 아주 웃기는 친구입니다. <laughs> 권위에서 이 평지와 문해봉 동무를 뭐야 상영하겠습니다.
섹시해요. 섹시한 건 내 트레이드마크예요.
몰라요.
이봐 여러분 동무, 사회주의 낙원을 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게 되면
뭐가 죽는다고요.
어디 나의 신념을, 여기 민주주의입니다.
반했습니다. 이 시간부터 큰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.
이보세요. 자, 뒤로 왔.
본인 심영 아래쪽에 감각이 오래 있으니
아주 많아요.
잘 알아두세요. 아, 선생은 다시 가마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중하는 것이요.
뭘까? 섹시하다고 말할 권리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러끼는 섹시하다.
이것은 수류탄이요. 라고 없단께.
지금으로부터 시대를 거행하겠습니다.
야, 이 자식들아! 이것은 뭐요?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! 아야! 날려라! 에라이!
섹시해요. 섹시한 건 내 트레이드마크예요.
대회를 방해하려는 반동분자다. 어서 끌어내!
잠깐. 다시하다고 인정을 하면은
4달러.
섹시하지 않으면 가져가세요. 하참나! 거절! 난 섹시해! 난 절대 돈으로 내 신념을 버리지 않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집에 왔습니다.
뭐가 어쨌다고? 다시 취업 한번 떨어봐봐!
그랬다. 서로 갈등하고 분열되고 있었다. 그래서 결국 생각해낸 최상의 방법이 선거를 실시한다는 것이었다.
자, 여러분들은 제 편입니까? 대답하십시오. 다수결은 죽었다. 갑자기 복귀를 하고 싶어졌어. 나에게 충성을 표하도록.
맞춰라!
시발. 1972년 11월 21일 섹시가 한 쓰러졌다. 향년 마이너스 23세였다. 그랬다. 섹시한 장례식을 피하기 위해 벌인 일이 결국은 섹시한 장례식을 초래했다. 참으로 아까운 비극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.
넘어가요.
고인 삼가 럭키 섹시의 명복을 빕니다.
장례식장 아니거든요?
삼가 섹시의 명복을 빕니다.
장례식장 아니라고! 하하하.
잠깐.
설정 가 아니야. 과거에는 다시 한 그러니까 저는 다시 해야 할 거야.
장례식
잘 알아두세요. 여긴 지금 단성부입니다. 다시 말해서 문제가 있어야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요.
저는 다시 항내 재료 자체가 없어서 그렇게 만들고 싶어도 못한다
말인가?
<laughs> 시원해. 아주 시원하구만.
뭘까? 섹시하다고 말할 권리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럭키는 섹시하다.
우리는 섹시하지 않다고 말하는 원리가 있다.